안녕하십니까. 프레시안 박영규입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클린턴 행정부의 대외 전략에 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부터는 이천일 년 출범한 아들 부시 행정부의 대외 정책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오늘은 아들 부시 행정부의 대외 정책이 전임 클린턴 정부에 비해서 훨씬 더 군사적 색채, 일방적 군사주의를 강화하면서 그 첫 번째 피해자가 바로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였다. 남북한의 화해와 북미 수교 움직임이 갑자기 꺾였다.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들 부시 행정부의 출범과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의 파탄, 이렇게 정해봤는데요. 우선 그 배경을 말씀을 드리면, 자, 이천일 년 일월 이십일 날 아들 부시가 대통령에 취임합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두 달이 안 된 이천일 년 삼월 칠일에 한국의 김대중 대통령이 워싱턴을 찾아가서 부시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가집니다. 그런데 그때는 남북 간 화해는 물론이고 북미 간 화해, 나아가 수교까지도 될 뻔한 그 순간이었어요. 길게 설명을 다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우선 이천 년 유월 십오일 날 사상 처음으로 남측의 김대중 대통령이 북의 평양을 방문해서 김정일 북한 지도자와 정상회담을 가졌고, 그래서 역사적인 육 일오 선언이 나왔고, 더 중요한 거는 한국의 중재 그리고 한국과 미국의 공조, 긴밀한 공조를 통해서 북미 간의 접촉이 시작됐어요. 북한 군부의 실력자라고 할 수 있는 조명록 차수가 김정일의 특사로 이천 년 이월 십구일, 그러니까 육 일오 회담이 있고 나서 삼 개월이 안 된 시점이죠. 시월 구일에 백악관을 방문합니다. 클린턴과 회담을 합니다. 그리고 클린턴의 평양 방문을 초청합니다. 이에 대해서 클린턴 대통령은 그로부터 이 주일 뒤인 시월 이십삼일 날 올브라이트 국무장관을 평양으로 보내요. 즉 클린턴 대통령의 평양 방문을 위한 사전 준비 작업이죠. 이때 북미 간의 가장 중요한 주제는 뭐였냐면 천구백구십사 년도 제네바 회담에서 핵 재처리를 동결시킴으로써 북한의 핵탄두 제조는 막아놨는데 북한의 미사일 개발 및 수출은 막지를 못했어요. 그거는 의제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북한이 자신의 미사일 기술과 미사일을 이란을 비롯한 중동 국가에 수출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북한 측에서 우리 미사일 수출 막으려면 연간 십억 달러 주라. 우리가 그거로 외화벌이하고 있다. 그래서 그 부분 가지고 논의를 할 때였습니다, 사실은. 만약에 이제 클린턴 대통령이 평양을 갔으면 그 문제가 일괄 타결이 됐을 것이고, 미사일 개발 및 수출 문제가 타결됐으면 아마 북미 간 수교도 됐을 겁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십일월 칠일 열린 미 대선에서 민주당의 앨 고어와 공화당의 부시가 대결했는데 플로리다에서 박빙의 승부가 펼쳐졌고 재검표를 진행하던 중에 십이월 십이일 선거 후 삼십오 일 만에 미국 대법원이 재검표 중단을 명령함으로써 부시가 대통령이 됩니다. 오 대 사로 했다고 그랬죠. 그러면서 정권을 차기 정권을 잡은 공화당 측에서 클린턴 대통령의 방북을 반대합니다. 미래의 정권이 반대한 거죠. 그래서 실제로 클린턴 대통령은 북한을 가려고 그러다가 결국 포기합니다. 그러니까 십이월 이십일일 날 말하자면 방북 포기 선언을 하고 임기 마지막 업적으로 그러면 나는 그 팔레스타인 평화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그래가지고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평화 협상에 집중을 해요. 이게 참 안타까운 것이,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때 조명록 차수의 워싱턴 방문이 한 달만 빨랐다면, 그래서 한 달만 빨랐다면 그렇게 해서 시월 달에 클린턴이 평양을 갔다면 아마 북미 수교가 됐을지도 모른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왜 이런 얘기가 나오냐면 클린턴 행정부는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자신들을 그렇게도 괴롭혔던 베트남하고 국교를 맺어요. 몇 번 말씀을 드렸죠. 그, 그 당시에 맥나마라 국방장관이 뭐 회고록 써냈다고 그러는데, 어쨌든 미국은 클린턴 행정부 당시에 십 년 이상 싸웠던 적대국이었던 베트남과도 수교를 맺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말 클린턴으로서는 북한과 수교를 맺으면 역사적인 외교 업적을 남기는 거죠. 아마 노벨 평화상을 받았을 겁니다, 아마. 그러나 어쨌든 이천 년 대선에서 지면서 방북은 무산됐고 북미 간 평화 교섭은 중단된 겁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 한국의 김대중 대통령이 워싱턴을 찾아간 거예요. 삼월 칠일 날 정상회담인데 하루 전날 삼월 육일 그 당시에 국무장관이 전직 군인인 콜린 파월입니다. 아, 이분은 이제 부시 행정부에서는 사실은 이제 온건파로 분류되는 사람인데 북한 정책에 대해서 공개적인 발언을 해요. 클린턴 행정부의 대북 정책을 이어받겠다라는 게 요지예요. 우리는 북한에 대한 관여 정책을 계속하고 클린턴 행정부가 남기고 떠난 그 자리에서 다시 출발할 계획이다. 즉 클린턴 행정부의 대북 정책을 이어받겠다는 거죠. 클린턴 행정부의 대북 정책은 북한과의 교섭과 협상을 통해서 북한의 핵무기나 미사일 개발은 금지시키되 북미 간의 관계를 정상화하고 한반도의 평화를 찾아오겠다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파월 장관이 클린턴 행정부의 대북 정책을 계승하겠다고 공개적으로 발언을 했는데 그 다음날 김대중 부시 정상회담에서 부시는 정반대로 얘기를 합니다. 김대중 대통령을 이 사람, this man 이런 식으로 지칭을 하고, 이것도 굉장히 무례한 거죠. 뭐 그건 뭐 무례하다고 쳐도 더 중요한 것은 미국은 북한과 대화를 서두르지 않을 것이고 북한과 맺은 협정들의 유용성에 대해서도 나는 회의적이고 그리고 북한이 그 협정을 제대로 준수하고 있는지도 못 믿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아가서 언젠가 미래의 어떤 시점에 대화를 하길 수 있기를 기대는 하지만 어쨌든 북한과 협정을 맺는다면 그것은 확실한 검증 장치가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대단히 북미 대화에 대해서 회의적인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파월 장군은 자신의 상급자로부터 자기가 말한 것을 전부 다 부정당하는 수모를 겪은 거죠. 그래서 이 한미 정상회담 도중에 파월 국무장관이 회담장을 나와서 아, 내가 어제 말한 클린턴 행정부가 남기고 떠난 자리에서 시작한다는 것의 의미는 계승한다는 의미가 아니었다. 이런 식으로 입장을 번복해야 되는 그런 굴욕을 겪게 됩니다. 이 네오콘, 신보수주의자, 보통 네오콘이라고 그러죠. Neoconservative. 이들이 부시 아들 부시 정부의 대외 정책을 말하자면 쥐고 흔들었는데 그 수장은 이제 딕 체니 부통령과 럼스펠드 국방장관, 그리고 이제 월포위츠 국방차관이죠. 여기에다 이제 라이스, 뭐 파월, 아미티지 이렇게 포함이 되는데 이 사람들에 대한 네오콘에 관한 책, 불칸 집단의 패권 형성사, 불칸 집단의 패권 형성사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국내에서도 번역이 됐어요. 그 제임스만이라는 기자가 쓴 책인데 특히 이제 그 레이건 행정부 때부터 아들 부시 행정부 때까지 네오콘들이 어떻게 성장해서 미국의 대외 정책을 말아먹었는가, 뭐 이거를 보여준 책인데 그 사람에 따르면, 제임스만에 따르면 북한 정책에 관한 한 새 부시 행정부의 가장 온건한 의사가, 가장 온건한 인물이 전임 클린턴 행정부의 가장 강경한 인사보다도 더 강경하다. 그러니까 그때 나온 말이 anything but Clinton, 에이비씨라고 그랬었는데 anything but Clinton. 북한 정책에 관해서는 모두가 강경일색이라는 거예요. 부시 행정부의 대북 온건 인사가 클린턴 행정부의 대북 강경 인사보다도 더 강경하다. 그러니까 완전 강경파 일색으로 채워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한 가지 비화를 이제 소개했는데 그 파월 국무장관이 전임 클린턴 행정부의 정책을 이어받겠다라고 말하고 그 다음날 김대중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을 몇 시간 앞두고 부시가 최측근들을 불러 모읍니다. 콘돌리자 라이스 국가안보보좌관, 앤드루 카드 비서실장 이런 사람들을 모아놓고 긴급 회의를 했다요. 왜 했냐? 파월이 너무 나갔다. 파월이 우리들의 이 대외정책 기조를 이상하게 꺾고 있다. 지금 너무 나갔다. 예, 우리는 그런 생각이 아닌데 그래서 이거를 분명히 밝혀야겠다. 그러니까 파월을 완전히 꺾어놔야겠다라고 결정을 했다는 겁니다. 마음 먹고 부정한 거예요. 그래서 즉 국무장관의 정책 노선을 공개적으로 정면으로 부정하기로 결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게 얘기를 한 거예요. 결국 콜린 파월은 두 달 후 오월 오일이라고 그러는데 여러 이 부시 행정부의 각료들 앞에서 아, 다른 각료들의 동의 없이 클린턴 행정부의 정책을 계승하겠다는 말을 한 것은 나의 실수였다라고 공개적으로 인정했다고 합니다. 일종의 자아 비판을 한 거죠. 이게 이 미국에서 행정부가 바뀌면 어떤 변화가 오는가를 보여주는 어떤 극명한 사례인데 사실 파월이란 사람은 흑인으로서 최초의 합참의장이 됐고 걸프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서 대단히 인기가 많은 정치인이었어요. 심지어 민주당에서도 대통령 후보로 끌어들이려고 그랬어요. 근데 이 사람은 민주당 체질은 아니었고 liberal들을 싫어했기 때문에 공화당의 국무장관을 맡았는데 사실 부시가 대통령 당선되는데 이 콜린 파월의 인기가 상당히 작용을 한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국무장관까지 맡았지만 실제 정책 결정에서는 찬밥이었다. 외곽에 머물렀다라는 것이죠. 뭐 속된 말로 얼굴마담했던 거예요. 이 양반은 그래서 그 첫 번째 외교 무대인 북한 정책에서 공개적인 망신을 당했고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를 빌미로 이천삼 년도 삼월 달에 이라크를 침공할 때 이라크의 대량 살상 무기 위협이 실제 한다라는 거를 유엔 안보리에 나가서 증언을 했어요. 그리고 그 뒤에 조지 테넷 씨아이에이 국장이 앉아 있었는데 그것도 전례가 없었다 그러죠. 그러니까 씨아이에이 국장이 보장한다, 이란의 핵무기 위협을. 그렇게 해서 결국 이제 이라크 공격이 결정됐는데 파월 스스로가 자기가 이천삼 년 이월 달에 유엔 안보리에 나가서 이라크의 대량 살상 무기를 증언한 것은 정말 일생일대의 수치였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용당한 것이죠, 말하자면. 자, 이것은 뭐냐? 천구백구십사 년 제네바 합의 이후 남북과 북미 간에 형성됐던 협상, 대화, 그리고 한반도 평화체제를 향한 이런 노력들이 일거에 꺾인 겁니다. 꺾인 것이고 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러한 북한 정책의 급선회, 거의 백팔십 도 선회죠. 북한 못 믿겠다 그러니까 이것은 부시 행정부 대외 정책의 기조와 최우선 과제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가장 최초의 사례고 가장 명백한 사례입니다. 그러니까 anything but Clinton, 클린턴이 아니면 다 좋아 이상. 그것은 뭐냐면 자, 탈냉전 시대 유일한 초강대국인 미국, 천하무적인 미국에게 대등한 상대란 없다. 미국한테 무릎을 꿇든가 그리고 살든가, 무릎을 꿇고 살든가 아니면 죽어라. 이게 네오콘의 기조인 겁니다. 이 사람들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닉슨 대통령이 대소 데탕트를 위해서 군비 감축 그리고 대화를 했을 때 이거를 결사적으로 반대해서 지난번에 얘기한 팀 B 같은 걸 만들어서 소련의 군사력을 실제 이상으로 과장해가지고 그 데탕트를 무산시킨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결국은 그래서 소련의 붕괴까지 이끌어낸 사람들이에요. 레이건 시대 이래의 군비 경쟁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 사람들 생각으로는 야, 우리랑 군사력에서는 거의 맞먹었던 소련하고도 우리가 타협을 안 했어. 소련하고도 타협 안 한 우리들인데 소련보다 훨씬 작고 훨씬 가난하고 게다가 훨씬 더 억압적인 북한이란 독재국가하고 우리가 무슨 이유로 타협을 해야 된단 말인가. 미국은 소련의 전체주의에 대항해 소련도 붕괴시켰는데 북한을 살려줄 이유가 있는가? 왜 대화를 하는가? 이겁니다. 그래서 이천 년 십이월 달에 클린턴 대통령이 북한을 방문하려 할 때도 그런 이유를 들었다고 그래요. 세계의 최강대국인 미국 대통령이 그 작고 조그만 나라에 뭐 구걸하러 가냐? 안 갔으면 좋겠다. 결국 그래서 못 간 겁니다. 그런데 이처럼 대북 대화, 협상 또는 수교를 부시 행정부가 한 칼에 꺾은 이유는 이런 어떤 철학, 최강대국인 미국은 협상할 필요가 없다. 그냥 미국의 힘으로 의지를 꺾어버리든가 꺾을 수 없으면 죽여버리든가 외에도 또 하나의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 바로 미사일 방어망 구축입니다. 미사일 방어망 구축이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구십 년대 후반 이후 공화당 네오콘들의 숙원 사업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외교적 참사가 또 한미 간에 일어납니다. 한미 간에. 그게 바로 김대중 대통령이 워싱턴을 가기 일주일 전에 이천일 년 이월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이 서울을 방문합니다. 그래서 김대중 푸틴 정상회담이 열렸어요.
그리고 정상회담이 열린 후에 공동 발표문을 발표했습니다. 그 중에 제오 항이 이 핵무기에 관한 거예요. 그 내용이 뭐냐면 에이비엠 조약, 요격 미사일 제한 조약은 전 세계 전략적 안정의 초석이며 따라서 이를 보존하고 강화해야 한다. 하나. 두 번째는 전략무기 감축 협정, 그러니까 핵무기 감축 협정입니다. 스타트 투라고 그래요. 두 번째 항이라고 해서 전략무기 감축 협정의 조기 발효와 이행. 또 하나 포괄적 핵실험 금지 조약, 씨티비티라고 그러는데 그 당시까지 핵실험 금지는 지하에는 적용이 안 됐어요. 지하 핵실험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대기 중과 우주에서는 안 되지만 지하에서는 됩니다. 그래서 전략무기 감축협정과 포괄적 핵실험 금지 조약의 조기 발효가 중요하다. 그러니까 다 뭐 좋은 말씀이죠. 공자 말씀이에요, 사실. 그리고 이거는 전임 클린턴 행정부의 일관된 입장이었어요. 그 전에 오키나와에 있었던 지에이트 정상회담에서도 이런 내용으로 공동 발표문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오항에 들어갔는데 이런 발표문이 나가니까 뉴욕 타임즈 같은 미국 언론이 어? 한국이 미사일 방어망 관련해서 러시아 편을 들었다. 또 러시아의 이즈베스티아라는 일간지는 어 미국 엠디 정책에 대해서 한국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반대를 했어. 이거는 푸틴 대통령의 외교적 성과야 라고 보도를 해버렸어요. 뭔 일이 벌어진 겁니까? 부시 행정부는 미국 미사일 방어망 구축을 위해서 에이비엠 조약, 요격 미사일 제한 조약을 파기하고 싶어 했어요. 근데 우리 외교부는 전혀 몰랐던 거예요. 까맣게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도 했으니까 똑같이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난리가 난 거죠. 부시 행정부 백악관에서 엄청나게 항의를 해가지고 결국은 우리가 그 미국이 불러주는 대로 그 오항, 미 한러 공동발표문 오항을 부정하는 어떤 성명서를 발표를 했고 결국 외교통상부 장관도 그 이후에 경질됩니다. 이거는 우리 외교의 무능력을 드러낸 것뿐만 아니라 미국이 얼마나 바뀌었나. 클린턴 행정부와 부시 행정부에서. 미, 미국은 사실은 에이엠디 건설을 위해서 에이비엠 조약을 폐기하고 싶어 했고 실제로 이천이 년에 폐기합니다. 구일일 이후에 그냥 그때 그 틈을 따서 없애버립니다. 사실 에이비엠 조약이 있기 때문에 미소 간 군비 경쟁을 막았던 건데 폐기해버렸고 아까 말한 전략무기 감축협정 스타트 투, 그다음에 포괄적 핵실험 금지 조약 이런 거 다 서명을 했지만 의회에서 비준 안 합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러니까 안 지킨 거예요. 그런데 이 미국이 다 안 하겠다는 거 에이비엠, 스타트 투, 씨티비티 이거를 해야 한다고 한국 정부가 냈으니까 미국이 보기에는 대단히 괘씸한 거죠. 이거는 이제 이천십오 년도에 박근혜 대통령이 이 차 대전 승전 칠십 주년을 기념해서 중국 천안문 광루에 망루에 올라간 것과 똑같습니다. 그때도 오바마 정부가 정말 뒤집어졌습니다. 서방 국가에서 갔다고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것은 왜 그러면 그렇게 이 한러 정상회담에서 이때까지 기조돼 왔던 에이비엠 조약, 뭐 스타트 투 조약, 씨티비티 조약에 대해서 그게 중요하다고 여태까지 그래 왔는데 왜 부시 행정부가 난리를 쳤을까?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당시 한미 정상회담에 참석했던 임동원 장관의 증언했습니다. 사실 이제 임동원 장관이 사실은 남북 간 정상회담이나 이 한미, 이 북미 평화 프로세스를 다 조율했던 분인데 그걸 이제 보통 이제 페리 프로세스라고 그러는데 미국 클린턴 행정부에서 국방장관을 지낸 페리 조정관이 했기 때문에. 근데 실제로 그걸 이제 임동원 프로세스라고도 그래요. 아이디어가 시작이 임동원이다. 근데 어쨌든 임동원 장관이 쓴 그 회고록이 있습니다. 피스메이커라는 회고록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임동원 장관의 그 증언은 뭐냐면 당시 부시 행정부의 네오콘들, 뭐 체니 부통령이나 럼스펠드 국방장관은 미사일 방어망, 미국 미사일 방어망 개발의 명분을 북한의 장거리 미사일 개발에서 찾고 있었다. 즉 지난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구십칠 년도에 미국 씨아이에이에서 앞으로 십오 년 이내에 기존의 핵보유국 이외에는 어떤 국가도 미국을 아이씨비엠으로 타격할 능력을 개발할 수 없다라고 했는데 구십칠 년도에 거기에 반해서, 그냥 구십오 년도입니다. 구십칠 년도에 럼스펠드 위원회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구십팔 년 칠월 달에 보고서를 냈는데 아니다, 그거 틀렸다. 북한, 이란, 이라크는 오 년 이내에 미국을 타격할 수 있는 아이씨비엠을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엠디 구축이 실제로 이천일 년 오월부터 어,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엠디 구축을 명문화한 안보 전략이 이천일 년 오월 달에 발표가 됩니다. 푸틴 방문은 그 삼 개월 전이죠. 근데 우리는 전혀 몰랐던 거예요. 이 미사일 방어망이 위험한 이유는 뭐 굉장히 얘기가 좀 길어지는데, 쉽게 말하면 에이비엠 조약이라는 거는 양측이 미사일 방어를 못하게 함으로써 핵군 세력의 평형을 유지해서 이른바 공포의 균형이라는 걸 유지해서 어느 일방이 선제 공격을 못하도록 막은 거예요. 그런데 미사일 방어가 가능해지면 선제 공격을 가해도 우리는 살아남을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선제 공격을 할 수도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게 완비되면은 상대방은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죠. 사실은 그러니까 미사일 방어라고 하니까 방어적 의미인 것처럼 보이지만 공격을, 핵 공격을 위한 방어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미 소련이 무너지고 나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핵 무력에서 압도적 우위를 차지해서 어떤 국가든지 미국에 도전하지 못하겠다라고 해서 엠디 구축에 나선 겁니다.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천구백구십사 년도 제네바 합의는 북한의 핵 재처리를 통한 플루토늄 생산을 막은 거예요. 그 대신에 미국은 북한이 전력사정이 나쁘다고 하니 그 경수로를 지어주고 경수로를 짓는 동안 매달 오십만 톤의 중유를 지원하겠다 해가지고 플루토늄 생산을 동결시킨 겁니다. 즉 핵탄두를 만들지 못하게 했던 거예요. 그리고 거기까지 했는데 또 하나 중요한 게 그거를 적진에 보내는 운반수단, 즉 미사일 문제가 있죠. 미사일을 개발 수단 문제가 있죠. 북한이 열심히 미사일 개발합니다. 그래서 구십팔 년 칠월 달에는 일본 상공을, 일본 열도를 통과하는 대포동이라는 중거리 미사일 천오백 킬로미터 나가는 그것도 개발을 했고, 그래서 사실은 이제 페리 장관이 나서가지고 북미 교섭을 시작한 건데, 만약에 클린턴 방북이 성사가 됐다면 일단 핵탄두 개발은 중단이 됐고, 그 다음에 클린턴 방북이 되면서 미사일 문제까지도 해결이 되면 북한의 핵 및 미사일 위협이 제거되면서 북미 간 뭐 관계가 정상화되면서 동아시아의 평화가 왔겠죠. 그런데 그렇게 되면 북한의 미사일 위협이라는 게 사라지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부시 행정부 입장에서는 북한의 핵 및 미사일 위협을 남겨놔야, 그래야 미국의 엠디 구축이 명분을 갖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세게 나갔다는 것이죠. 아까 뭐 여러 번 말씀드립니다만 미국, 특히 미국에서 특히 이제 군사적 일방주의 또는 일방적 군사주의를 추구하는 네오콘들의 철학이란 것은 미국을 따라라. 그럼 살려는 줄게. 미국에 반대해? 그럼 넌 죽는 거야. 굴복이냐 죽음이냐. 이런 거. 미국과 대등한 관계는 없다. 그래서 결국 미국은 이렇게 해서 에이비엠 폐기에 나섰고 이천일 년 구일일 사태 이후에 이천이 년도 일월인가에 연두교서에서 부시 대통령이 북한, 이란, 이라크를 악의 축으로 지목하죠. 지난번에 그 럼스펠드 보고서에서 오 년 내 미국을 타격할 수 있는 나라로 북한, 이란, 이라크를 지명했다고 그랬잖아요. 이미 그때부터 악의 축으로 나온 겁니다. 그리고 같은 해 시월, 이천이 년 시월 달에 미국 국무부 동아태 차관보인 켈리라는 사람이 평양을 방문하면서 북한이 몰래 비밀리에 우라늄 농축을 하고 있다라는 이유로 제네바 합의를 파기합니다. 이 우라늄 농축 문제는 굉장히 복잡한데 그냥 한마디로 요약하면 제네바 합의의 파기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플루토늄은 생산 안 했으니까. 그러나 몰래 우라늄을 생산한 건 맞다고 합니다. 무기급까지는 안 갔지만. 그런데 그걸 대, 협, 협상으로 푸느냐 아니면 너 몰래 우라늄 협상했, 예, 농축했지. 우라늄은 뭐 자연 상태에서 영 점 삼 퍼센트인데 발전용으로 쓰려면 한 삼 퍼센트, 그다음에 무기급으로 쓰려면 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한참 농축을 해야 돼요. 근데 어쨌든 그 당시에 미국 입장에서는 제네바 합의까지도 파기하고 싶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미국 측에서는 공식적으로 북한이 파기했다 그럽니다. 왜냐하면 이천삼 년 일월 달에 엔피티 핵 확산 금지 조약에서 탈퇴했기 때문에. 그러나 그 과정을 보면 미국의 네오콘은 정말 파기하고 싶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지그프리트 헤커 같은 북한을 뭐 여섯 번인가 일곱 번인가 갔다 온 그 아주 유명한 핵 전문가인데 그런 분들이 굉장히 아쉬워하는 건 뭐냐면 북한의 핵 능력이 제네바 합의가 살아있었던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부터 이천이 년 십이월까지는 실제로 중단이 돼 있었다. 그리고 그 상황에서 계속 이 협의를 해서 말하자면 북한을 국제사회 정상적 일원으로 받아들였다면 북한의 핵위협이란 것은 없었을 것이다. 그런데 우라늄 농축을 이유로 켈리 특사가 평양에 가가지고 말하자면 이제 빡빡 개척해서 그 당시에 실제로 뭐 이 북한이 우라늄 농축 했느냐, 뭐 시인했느냐, 뭐 여러 가지 논의가 있는데 그 당시에 이제 강석주 부상이라고 북미 교섭을 담당했던 사람들의 얘기는 뭐냐면 북한에게는 우라늄 농축을 할 권리가 있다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어쨌든 그 중요한 것은 구십사 년부터 이천이 년까지 북한의 핵능력 개발, 핵개발을 동결시켰던 제네바 합의가 파기되면서 이천삼 년부터 북한은 그야말로 미친 듯이 핵 및 미사일 능력 개발에 일로 매진한 겁니다. 그래서 이천오 년부터 여섯 차례 핵실험을 했고 이천십육 년, 십칠 년이 되면 드디어 미국을 타격할 수 있는 아이씨비엠을 만든 거예요. 자, 자기 충족적 예언이라는 말이 있어요. Self-fulfilling prophecy라고 하는데, 아, 저 새끼 저거 저 분명히 저 핵무기 만들 거야. 저거 미사일도 만들 거야. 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천 년 십이월 달에 클린턴의 방북을 허용해서 북미 간의 국교가 수립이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국교가 수립되는 과정에서 북한의 핵 및 미사일 능력은 일정하게 제한이 됐어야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천일 년도에 북미 간의 수교가 됐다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북한, 오늘날과 같은 북핵 위협은 없었겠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또 뭐냐? 미국의 대중 봉쇄망에서 북한이 미국 측에 선다고 치면 훨씬 더 강화되지 않았을까요? 그렇겠죠. 북한이 지금, 북한은 중국하고도 사이가 좋지 좋지 않아요. 북한은 사실은 미국하고 어떻게든 국교를 맺고 싶었어요. 왜? 미국이랑 국교를 맺어야 세계 시장에 나가서 경제활동을 할 수 있으니까. 그게 이천십팔 년, 십구 년도에도 아마 하버드다가 실패한 겁니다. 지금은 이제 아마 그걸 포기하고 러시아, 중국 위주의 뭐 브릭스로 나가려고 그러는 모양인데, 어쨌든 이천 년도에 클린턴의 방북을 놔두고 북미 간의 수교를 했다면 북한의 핵 능력이 이렇게 고도화될 이유도 없고 북미가 대결할 이유도 없고 남북이 적대할 이유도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한반도와 동아시아가 훨씬 더 지금보다 평화로웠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네오콘의 입장에서는 미국의 엠디 미사일 방어망을 구축해서 그 미사일 방어망을 바탕으로 한 막강한 핵 군사력으로 세계의 모든 나라를 미국의 지배 아래 넣겠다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천 년 대선에서 대법원 판결로 그야말로 대통령을 주워가진 부시 행정부는 대북 정책, 대한반도 정책에서 처음으로 본색을 드러낸 거죠. 우리는 압도적 군사력 우위를 바탕으로 미국의 의지를 일방적으로 관철시킬 거야 라는 게 드러났고, 그리고 이러한 부시 행정부의 세계 전략의 진면목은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를 빌미로 한 아프간과 이라크 침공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뒤로 이라크는 이천십일 년까지, 아프간은 이천이십일 년까지 이십 년간 이른바 롱 워, 긴 전쟁을 하게 되는 것. 그래서 미국의 경제력은 소진됐고 경제적 양극화는 심화가 됐고, 그것이 바로 이천십육 년 트럼프 당선을 가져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어쨌든 자, 이천일 년 이십일 세기가 되면서 아들 부시 행정부가 출범을 했는데 거기에 대외 정책을 좌지우지했던 네오콘 세력들은 미국의 압도적 군사력으로 전 세계를 일방적으로 끌고 가겠다 또는 지배하겠다라고 해서 첫 번째 작업이 바로 클린턴 행정부에서 진행됐던 북미 화해 및 수교 작업을 좌초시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명의 구일일 테러가 나고 나서 세계는 전쟁의 참화 속으로 들어왔고, 그런 전쟁이 아직도 끝나지 않고 있다. 우크라이나 전쟁, 팔레스타인 전쟁, 최근에는 지금 시리아가 다시 불붙고 있고 조지아도 뭐 위태롭고 코소보도 그렇고 지금 뭐 전 세계에서 엄청난 전쟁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 구일일 테러라는 게 뭔가, 이게 왜 일어났는가, 그 배후는 뭔가, 그리고 왜 미국은 구일일 테러를 대중동 전쟁이라는 긴 전쟁이라는 방법으로 끌고 갔는가에 관해서 차례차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